안녕하세요, 황원장입니다. 지금 오늘 다섯 개 현장을 돌아야 되는데 비도 오고 차도 많이 막히네요. 오늘 뭐 저 마장동, 제기동, 신당동, 그리고 오산, 안성까지 다섯 개 현장 여덟 개 욕실을 그 들려가지고 교육 지도를 해야 되는데, 어, 오늘 한번 그 현장들 한번 쫙 그 둘러보면서 그 현장 읽는 거나 현장 상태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그 지금 현재 백 퍼센트 그 현장 교육으로 교체가 됐고요. 교육장 교육은 거의 하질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셔야 실력이 아주 빠르게 늘어요. 뭐 계속 이론 많이 듣고 연습 많이 해봤자 실질적으로 현장을 한번 뛰어보고 직접 본인이 뛰어보고 안 뛰어보고 하고는 차이가 매우 큽니다. 예, 하여튼 한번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. 실질적으로 현장 황원장입니다. 지금 다른 교육 현장에 왔는데 이렇게 발코니는 다 끝났고, 이렇게 발코니 다 끝났고, 그리고 주방 타일도 끝났고, 백에 삼백짜리 화이트 요렇게 해서 끝났고, 지금 조명이 없어서 좀 어두운데, 그 욕실도 지금 교육생들이 밥을 먹으러 갔나봐요. 그 지금 비어있는데 어쨌든 욕실도 요렇게 거의 다 마무리가 됐어요. 조금만 오늘 손보면 오늘까지 다 작업이 종료가 되겠네요. 저기는 휘파이프 간접 조명 이렇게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여기 현관은 폴리싱 육백에 육백을 시공을 했습니다. 그 목공이 들어와 있어서 시끄럽네요. 자, 여기 끝내고요. 여기는 교육생들이 한 네 명이 투입이 돼가지고 지금 작업이 오늘까지는 다 종료가 되겠어요. 이 팀, 이 교육생들도 다른 팀으로 넘어, 다른 현장으로 합류를 할 겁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안녕하세요, 황원장입니다. 여기는 오산 현장이고요. 지금 여기는 이제 그 거실 욕실, 거실 욕실 이렇게 작업하려고 준비 중이고, 저 젠다이하고 요렇게고, 여기 발코니, 여기 사인펜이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확장을 좀 해가지고 좀 넓혀줄 거고요. 아, 사장님 그 멋진 현장들은 다 어딨어?
저, 저쪽에 방에 딱 모아놔.
아, 그래? 응. 자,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 욕실. 어, 하나 참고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는 지금 층이 좀 높아요, 이 문틀에서. 그래서 저 문틀 위로 한 오 밀리미터 정도만 세로 할 타일을 올려주면은 돔천장 시공하는데 아주 편리합니다.
아니, 이렇게 위로 발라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.
예, 하여튼 예쁘게 잘해서 영상을 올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잘 하겠습니다. 여기 잘할 수 있죠? 네. 확실하게 문제 없게 하시고 문제 있으면 연락 주시고.
예, 예.
오케이.
예.
자, 여기 또 다른 현장인데요. 저기 주방 타일 시공할 거고 싱크대 철거하고, 여기는 문틀을 다 철거를 했는데 문틀을 다 새로 끼워 넣을 겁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 화장실 철거는 다 끝내놓은 상태고요. 문짝이 들어간 다음에 문짝도 저희가 다 제작해서 집어넣을 거예요. 자, 요렇게 끝났고요. 문틀 집어넣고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저쪽 공사 현장 하나 먼저 마무리되는 팀들이 그 교육생들이 이쪽에서 교육을 진행을 할 겁니다. 공사를. 근데 이 문틀 같은 경우에는 기존 이 있던 문화급 사이즈에서 대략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만 빼주시고서 전체 그 문하고 문틀하고 해서 에이비에스 도어로 썩지 않는 거로 해서 그 발주를 넣으시면 돼요. 예, 감사합니다. 전 또 이제 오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오, 안녕하세요. 황원장입니다. 지금 여기 금호 어울림 지금 교육 현장 방문 좀 했고요. 지금 요렇게 깨타일을 작업했네요. 그리고 지금 화장실 두 칸하고 발코니,
그 요것도 좀 넣어야 돼. 아, 거기? 어. 최대한 해가지고 여기, 여기까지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지금 발코니 이렇게 작업 중이고, 쪽 최대한 넣어줄 수 있는 대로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 타일 지금 붙이는 중이고, 요 이 비둘기색 연그레이가 가장 많이 선호하는 색이에요, 주방 타일은. 그리고 이제 이쪽 발코니도 할 건데 지금 그라인더 작업 중이라. 또 여기 안방 욕실 요렇게 현재 작업 중입니다. 여기 앞에도 지금 화장실하고 동일한 타일로 요 문 앞에까지 깔 거예요. 예, 반갑습니다.